근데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초전도체가 아니더라도 과학 공익을 윤리적으로 바라보는 순간 여러분은 더 비참해져요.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막을 수가 없어요. 시간이 지날수록 어차피 사회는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을 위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고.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이 돌아갈 수 없다고. 왜냐? 이익을 추구해야 옆에 사람한테 나눠줄 게 많으니까. 공익을 추구한다는 거에 되게 뭐 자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게 난 충격적인데, 물론 이제 사익을 추구할 능력이 없으니까 공익을 추구하시는 게 대부분이죠. 여러분 공무원들, 사회 공무원들 조직 분위기 안 좋아요. 아침에 눈을 뜨면 누가 그냥 안타깝게 생을 마감했다는 이런 말 들리는 게 왜 괜히 들리는 줄 아세요? 공무원이 뭐야? 여러분 좋아하는 공익 추구하는 기관인데 들어가 보면 조직 분위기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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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좋아서 진짜 내일 누가 뛰어내릴지 고르기 대회 점심 먹으면서 하면은 뭐라는 줄 아세요? 저 그런 거 모르는데요. 이런단 말이야. 이게 얼마나 비정한 사회야. 여러분이 생각하는 유토피아, 공익이 유토피아로 올 것 같아요? 공무원 분위기 한번 보실래요? 가서? 공무원 여러분 꼭 한번 합격해서 해보세요. 5급, 7급, 9급 아무거나 상관없어. 아니면 뭐 그냥 경력직으로 들어가서 민간기업에 있다가 5급 특채, 사무관 좋죠? 사무관 특채하면 실제로 나쁘지 않아요. 회사 3년만 해봐. 공무원 조직 분위기 돌아버린다니까 진짜로. 옆에 사람이 진짜 창문 열고 뛰어내리면 아, 저 그 사람 모르는데 그 사람 잘못이 아닐까요? 그 사람 벌써 이름도 까먹었는데요. 이러는 게 여러분이 생각하는 공익추구의 유토피아의 조직생활이라고. 그러니까 안 하려 하지. 사람들 경쟁률이 괜히 떨어지는 줄 알아요? 여러분 누구 옆에 있고 싶어? 공무원 집단에 있고 싶어? 아니면 돈 잘 버는 압구정 현대아파트 공짜로 한 대 받고 싶어? 여기 있고 싶어 하는 거잖아. 여기 사업가들 여기 예전부터 많이 몰렸다고요. 다 여기 있고 싶어 하는 거잖아. 여러분 연예인 한번 만나면 연예인이 왜? 돈 잘 벌니까 여러분 옆에 있으면 누구랑 만났어요 자랑하는 거잖아. 그런데 왜 계속해서 자신에게 거짓말하냐고. 자신에게 거짓말을 어지간하면 하지 마세요. 자신만 비참해진다니까? 진짜로? 자신에게 비참해져. 자신에게 비참해지는 행동은 하지 않는 게 좋아요.